진짜 이거는 리얼입니다. 진짜 대표님께서는 진실함 그대로 소비자 입장, 고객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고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못했던 것까지 더 꼼꼼하게 한 번 더 체크를 해 주십니다. 진짜 와, 리드카는 진짜 한 믿을만 하구나.
아이고, 몇 시에 출발하신 거예요? 지금 다니시는 직장이 급여 두 번 받으셨죠?
예. 아, 예.
근데 원래는 정상급여 이제 세 번째 저희가 승인이 난 건데 전 직장 다니시는 걸 제가 이제 푸시를 했거든요.
예. 아, 예.
그 인정이 돼서 나온 거고, 지금 워크아웃 중에는 신용 점수라든 게 이런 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고객님 진행을 할 때는 고객님 신용을 보는 게 아니고 소득 증빙하고 차량의 잔존 가치 이거를 병합해서 속도를 내어드리는 거고요.
예. 예. 예.
지금 고객님이 지금 신용 회복 5회차신데 갑자기 이렇게 신용 회복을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차를 <laughs> 좀 좋아했습니다. 그냥 좋아하다 보니까 뭐 좀 중고로도 뭐 이제 외제차도 뭐 <laughs> 좀 타고 또 돌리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약간 좀, 예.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예.
리드카하고 이제 인연이 되신 이후에는 하시는 모든 일이 잘 풀리실 거다. 제가 그 기운을 팍팍 밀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색상은
색상은 화이트로 그냥 검정도 괜찮습니다.
주행거리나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한번 볼게요.
예.
그 무리해서 살 필요는 없잖아요, 차를.
예, 맞습니다. 예.
내가 기준이 되는 그 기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정도?
예. 예.
저랑 이 차량을 보실 때 이 실내 있잖아요.
예. 예.
실내를 잘 보셔야 돼요.
예.
이 관리 상태.
예, 맞습니다. 시트는 막, 예.
예, 이게 전 차주가 얼마나 관리를 했는지 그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많은 고객분들을 제가 이제 접하게 되는데 주행거리 이 정도면 상관없어요, 이런 분들도 있고, 아, 전 주행거리가 중요합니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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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일단은 연식은 뭐 약간 크게 신경 안 쓰는데 주행거리, 아, 그렇습니다.
연식이 나와야 돼요, 우리는. 예,
네, 근데 이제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10만, 예, 선에서, 예.
모든 걸 종합적으로 해서 봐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관리 상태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따가 최종적으로 진행을 할 때 정말 좋은 차로 출고를 해드릴 거니까 우리가 올라가서 이 차를 실제로 한번 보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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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보시고 그 다음에 판단을 또 하시자고요.
아, 예.
자, 사고가 있죠?
예.
이거는 안 돼. 트렁크, 리어 패널 이렇게 사고가 있잖아요.
예.
뒤에서 받친 거지.
예.
당연히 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하죠.
근데 사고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 어느 정도 선에서 이제 뭐 차량 또,
자, 이제 간단하게 이 주어 골격 있죠?
예.
골격에 사고가 있으면 안 된다.
아, 사람 쉽게 말하면 이제 뼈남 이런 게,
그렇죠. 뼈가 이제 부러진 거지.
뼈를 한번 부러졌잖아요.
예.
다시 붙으면 얘가 원래 뼈보다는 좀 기이하게 붙겠죠?
예, 그렇죠.
완벽하진 않겠죠?
예.
자, 보시면 참 exclusive 최고 풀옵션이에요.
예.
여기다 무사고라고 해놓죠.
예.
골격이 먹었는데, 그죠?
그렇네요.
네, 무사고라며. 자, 이 우리 고객들은 이것만 보고 와. 참 이게 흰색이 귀해. 전산으로도 저는 차를 잘 찾거든요.
아.
여기 그 소재에서 올라온 차들 많아요.
아, 예.
고객분들이 최고라고. 지금 여기 옵션 잘 보셔야 돼요.
아, 예.
고객님이 옵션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지언정 저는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는 입장에서 옵션이 중요하다.
예. 예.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일상생활에서 엄청 편해요.
아, 맞습니다. 예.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천지 차이라는 얘기예요. 이런 애는 우리가 차를 안 바꾸고 올려도 문제가 없습니다.
예. 음.
제가 좋다고 하면 좋은 겁니다.
아, 예.
네. 양호한 부분들, 체크가 되어 있는 부분들, 성능 보증 부분 있죠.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100% AS가 되십니다. 무조건 교환이 문제가 있어요. 사고도 단순 없죠. 자, 여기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 가족명이잖아요. 이 사람 저 사람 하지 않고 1인 신조라고 보시면 되고,
아, 가족끼리 약간 공동명의 비슷하시고 비율.
차량 관리가 좋고 이걸로 꼽겠습니다.
아, 예.
마음에 드시죠?
예, 괜찮네요.
네. 고객님도 좋고 나도 좋은 차 있죠.
예.
그게 무조건 좋습니다. 식사하러 가시죠.
아, 예.
예. 보신 거랑 직접 와서 이렇게 해보시니까 어때요?
직접 와가지고 오니까 더 믿음이 신뢰가 가게 되고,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영상이 똑같죠?
신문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laughs> 그럼 유튜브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는지.
저희가 리드카가 원래 TV 광고 나가던 회사였어요.
예.
전국적으로
너무 본 거는 같습니다. 예.
TV 광고가 나가던 회사였는데 한 5년 동안 나갔어요. 경기가 이제 힘들어지다 보니까 제가 이제 광고비를 충당을 못 하잖아요.
예. 예.
그때 당시에 저도 진짜 바닥까지 떨어졌죠. 이게 사연을 내가 읽네.
<laughs>
그래서 제가 우리 고객님들 심정을 제가 더 잘 알아요.
예.
사회생활 하다 보면 진짜 여의치 않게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 부분을 제가 알다 보니까 고객님들 입장에서 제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당연히 유튜브를 하면 저 리드카가 이렇게 알려지는 것도 있지만 제 신념을 토대로 저는 이렇게 장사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를 알려주고 싶었던 거지. 어느 순간부터 고객분들이 이렇게 반응을 해주시고 많이 신뢰해 주시고 방문을 해주시기도 하고 저희가 이제 출장도 나가잖아요. 신뢰가 쌓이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지 더 좋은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을까 제 나름 연구를 많이 하고,
식사로 오기 전에도 안 그래도 이제 스킨 뭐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예, 루프 스킨, 예. 그런 뭐 사소한 거지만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은 그 섬세함까지도, 예, 그렇게 서비스를 해주신다는 게
이게 저는 고객님들이 먼저 얘기하기 전에 제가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고객님 이거는 제가 그냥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꼭 필요한 부분. 고객분들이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무 감사하다 그러죠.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아무리 사소한 부분이지만 제가 먼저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한다는 거.
예.
그리고 차량을 제가 선정을 할 때도 보셨죠?
예.
항시 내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차를 찾다 보면 좋은 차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예. 솔직히 사고, 약간 뭐 단순 사고 정도까지는 그 차량도 생각도 했어요, 처음에는.
근데 제가 제 선에서 다 자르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이따가 이제 차 올라오게 되면 실물 이제 직접 보시면 더 확신이 있으실 겁니다.
아.
오늘 이제 먼 길 또 이렇게 올라오셨잖아요.
예.
내려가셔야 되는데 내려가실 때 아마 굉장히 웃으면서 내려가지 않을까. 저는 고객분들이 한 분 한 분 정말 이렇게 감동하고 리드카 오길 진짜 잘했다 이런 말 들을 때 제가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예.
반갑습니다. 리드카 건프로입니다. 날씨도 좀 안 좋은 토요일이네요. 지금 시간이 오전 9시인데 저희 고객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고객님 눈에 그냥 하트가 뿅뿅이야 그냥.
맞습니다. 아, 다 대표님 덕분이었습니다.
우리 고객님 방문지가 어디시죠?
아, 대구에서 올라왔습니다.
아, 대구에서 어제 오전 일찍 이렇게 출발을 하셨죠?
예. 예, 맞습니다.
우리 고객님 진행 내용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예. 아, 예.
그거 말씀드리고 차량 검수 시작할게요.
예. 아, 예.
우리 고객님이 현재 신용회복 6회차세요. 신용점수나 신용등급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된 이유가 있죠?
예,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과거에 차를 너무 좋아하셔갖고 좀 무리하게 2차 저차, 수입차도 타시고 그러시다가 카푸어가 되셨죠.
예, 맞습니다.
앞으로는 안 그러실 거죠?
아, 절대 뭐 그런 일 없을 겁니다. 예.
이제 저희 리드카와 이렇게 인연이 되셨으니까 앞으로는 이제 사회생활 열심히 하시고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분하고도 좋은 결실이 맺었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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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 리드카와 인연이 되신 분들은 항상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니까 우리 고객님 그 기운을 팍팍 받아가셔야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팍팍 받겠습니다, 제가.
예.
<laughs>
오늘 출고할 차량 2014년식 그랜저 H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7천 킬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옵션은 거의 상위 클래스 exclusive 차량입니다. 이 차량 고르기까지 엄청 힘들었죠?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예. 그래도 다 대표님께서 일단은 엄청 너무 신경 써주셔가지고, 예.
어제 이제 저랑 오늘 지금 이틀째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제 저녁 늦게 얘를 우리가 9시에 받았다는 얘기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하루 이렇게 주무시고 오전에 일찍 차량 정비를 제가 꼭 해야 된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차량 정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와 있잖아요.
예.
지금 제가 차를 고를 때 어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엄청 섬세하시고 꼼꼼하시게 너무 잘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진짜 어제 솔직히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너무 많이 지치고 피곤한 나머지에 빨리 받고 내려가고 싶었지만은 그런데 또 대표님께서는 또 안 된다. 그래서 차 상태를 더 확실하게 꼼꼼하게 봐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아, 리드카는 진짜 한 믿을 만한 하구나.
그렇죠. 그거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찐 심정으로 얘기를 해주세요.
예. 진짜 이거는 리얼입니다. 진짜 완전 리드카의 권 대표님께서는 진짜 진실함 그대로 이제 소비자 입장, 고객 입장을 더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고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못했던 것까지 더 꼼꼼하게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너무 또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진짜 리드카 찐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유, 뭐 어제부터 우리 찐팬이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자, 빠르게 우리 고객님 차량 검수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외관 바디에 특별한 흠집이나 스크래치, 기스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돼 있고, 지금 전체적인 휠 타이어 컨디션도 아주 좋죠.
예, 맞습니다. 좋습니다.
얘도 이제 전 차주분이 이 차에 애정이 많았던 것 같아요. 싸저일도 이렇게 적용해 놓으셨고 추가적으로 몇 가지 더 옵션을 추가해 놓으셨습니다. 외관 바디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아, 측면에서 어제 제가 오게티를 하나 발견했죠. 좀 까져갖고 이렇게 살짝 페인트로 덧칠을 해 놓은 게 있는데, 아, 요것만 빼면 거의 뭐 완벽하다.
예, 맞습니다. 예.
야, 이게 오전에 보니까 더 좋네.
예.
어제 저녁에 볼 때는 깜깜해서 잘 못 봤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야, 시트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예.
이게 관리를 이렇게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고객님도 앞으로는 이 차 이제 운행하시면서 관리 잘 하시고 잘 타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실내 뭐 앞뒤 좌석 전체적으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exclusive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 적용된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야, 고객님 어때요?
아, 정말 조용하고 참 조용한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 차 진짜 많이 봤잖아요.
예, 맞습니다.
7, 8대 봤잖아요.
예.
진짜 확실히 베스트죠?
예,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만큼 대표님께서 신경 많이 써주신 덕분입니다.
예, 그래야 돼.
예. <laughs>
진짜 내 차처럼 이렇게 차를 봐야 됩니다.
예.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가 없다, 고객님. 이따가 이거는 우리가 루프 스킨을 할지 블랙박스 할지 그건 촬영 끝나고 얘기 나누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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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이렇게 적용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 기본적인 공조장치들 깔끔하게 배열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예, 전자파킹, 오토 홀드, 운전석, 조수석, 열선, 뒤에 이렇게 전동 커튼까지.
예.
아, 럭셔리하죠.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야죠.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저 건프로는 정말 진심을 다해서 우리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리드카 믿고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럼 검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건프로였습니다.
자, 리드카 화이팅!
다시 자, 한번 외치고 갈게요.
예.
자, 리드카 화이팅!
화이팅!
Every change has a reason. Baby, let it come to you. Every soul, every season lives outside of status quo. If we stop believing we're meant to be, expanding our abilities. If the passion's gone, we are doing it wrong. Baby, you and I, baby, you and I should start living now. With the whole world at our feet.